뭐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뭐야?
근데 보이시네.
어, 됐다. 아, 뭐야? <laughs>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야, 나 주시 수박 주스 먹고 싶어.
나 유튜브 올릴 거야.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늘은 경주월드를 갈 겁니다. 다람쥐.
다람쥐.
오늘의 의상, 아, 오늘의 착장을 보여주세요. 착, 착샷? 자, 보여주세요.
저는 일단 머리띠를 이 조끼랑 같이, 이 조끼랑 같이, 이 조끼랑 같이 세트로 착용했고요.
조끼가 안 보여요. 조끼가 안 보여요. <laughs>
그리고 돌고래 목걸이를 꼈어요.
왜 돌거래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 나는 이거랑 그냥 바지를 입었어요. 지금 터널만 완전
너 유튜브 이름 뭐야?
니네 못 찾아. 내가 다 바꿔놨어.
아니, 지현 진이 그거.
다 바꿨어. 죄송합니다.
우리가 구독해줄게.
얜 너 안 했냐? 자, 잠시만요. 애들한테 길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터널을 빠져나왔어요. 어디가? 짠. 짠. 어, 이렇게 보니까 못생겨. 아잉? 없어, 없어. 자. 야, 마스크가 왜 이래? 엥? 엥? 마스크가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잉? 에? 뭐요? 자, 이제 오늘, 아잉? 아, 뭐야? 또 터널이야.
화내보니까.
나와?
아, 초반에 하나네.
어? 솔로, 아씨. 이거 뭐, 이거 왜 붙여놓은 거야? 이거 갖다 대.
아, 저기 안에 그런 거 있네.
금전은?
깨진다 이런 거 있는 건데?
아.
좋았으면 좋겠다.
나는 솔로 연애운 볼래. 해볼게요. 나 먼저 해?
어.
나왔죠?
어?
나도 합니다. 찍어주세요, 티비.
네.
한 번 더 돌아갈 것 같았는데.
가자. 캡슐을 열어볼게요. 어, 됐다. <laughs> 어, 뭐야, 니 완전 잘 여네. 자, 한번 열어볼게. 어? 아직 안 했어? <laughs> 어, 못, 못 찍었는데? 빨리 와. 자, 내가 먼저 볼게.
어.
자, 들어.
<laughs> 두근두근. 이거 봐.
좋은 건가?
당신 가까이.
행운의 아이템 가방이래!
인연은 당신의 예상보다 항상 당신 가까이에 있었는지 모릅니다. 마음을 열고 다가가면 당신의 사랑이 보입니다. 아주 가까운 곳에 운명적인 인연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신이 먼저 다가가지 않고.
뭔데?
이, 이십사 일 오늘 며칠이야? 육 일이잖아. 이, 주황색!
그러면 오월 십사일 사랑이?
나 주황색이 하나도 없어요.
괜찮아. 주황색을 입으면 나 주황색. 주황색 해물을 먹으면 되겠다.
자, 열어보세요.
내가 해볼게. 우리 똑같은 거 나오는 게.
똑같은 거 나오면 사기 아니야? 뭐야?
나는 보라색 우산. 운명적인 인연이 다가오는 날이래.
비 오는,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니, 니, 니 좋아하는 사람이 이제 우산 들고 하는 거지.
보라색, 어, 너 보라색 우산 쓰잖아.
어? 에? 아니야.
아, 진짜. 아니 빨리 열어보라. 얘네 전화 찾고 있다. 얘네 내 생각 있잖아. 이거 못해. 할아버지 뭐? 기회는 좋으나 당신이 그 기회를 알아보지 못한다. 이 운명, 이, 이 운명적인 뭐라 씨발인가 운명적인 인연이 적극적으로 다가온다고? 자, 자 우리 가보자. 이월 삼십
네, 들을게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오늘의 운세.
자, 저는 행운의 숫자가 아까 이 번이랬으니까 이거 할게요.
이 번.
알겠죠?
<laughs> 야, 흔드세요.
왜 안 나와?
이 번.
행운?
이 번 어딨어? 이 번 찾아?
이 번? 이 번 여기 있어. 해석해봐 중국어.
이 중국어야?
몰라.
한자 아니야?
한자가 중국어지.
이거 가져게 아잉.
네.
이거 다시 넣어.
아 그런 거야?
그럼 이거 가져가냐고. 이거 너무 기니까 나중에 읽을까?
<laughs> 대충 읽어봐.
연애운.
연애 있어?
응. 환, 애정의 환상에서 벗어나야 된다? 뭐 애정 환상?
<laughs>
아, 아, 누가. 아, 누가.
보자.
기다리는 사람. 온화한 기운을 가진 자가 나타나니 귀인일 것이라.
안정적인 재물운이 들어오는 시기래. 자리 잡고 공부하니 성취한대. 출산은?
응? 출산이 왜 있어요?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라. 알겠어. 오늘은 오늘 만사가 순조롭고 재승이 대통하니 부귀영화를 누리는구나.
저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안 나온다. 티비. 칠, 사십칠 번인데? 사십칠 번 여기 있는데? 불길싼데? 사십칠 번. 저기 이렇게. 아, 뭐라고? 대길, 중길, 소길, 말길 이렇게 있다는데? 그게 뭔 개소리야. 대길이 너 그 대길이 뭐야? 엄청 좋은 옷. 우리는 개썩어는 뭔지 몰라. 용기 있고 진실은 고부약이 필요하다는. 니 좋아하는 사람 있어? 아니. 공부는? 학업. 하루빨리 동기부여를 얻으래잖아. 아니야. 그다음 재물. 싸움. 질책하더라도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말래. 이거 똑같은 것 같은데 너랑 아닌가?
뭐야?
제 열기가 느껴지시나요?
아니, 뭐야?
만져보실래요?
네.
대기 중 급한 용무로 인해 잠시 자리를 비워야 할 경우에는 반드시 앞뒤 손님에게 양해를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세요? 어디 보이는 거야? 제가 안 보여요.
감사합니다.
어쨌든 줄이 완전 길어요. 이게 뭐냐면, 이게 뭐야? 이 놀이기구 뭐야? 크라크? 드라켄이거든요.
근데 그냥 절대
너무 드디어 들어가는 것 같은데 너무 더워요. 여러분,
야, 애들 간다. 일어나.
<laughs> 지금 몇 시죠? 몇 시인지 보여주세요.
네, 지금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제가 아까 열 시에 여기 왔거든요.
Hi.
Hi.
드라켄.
지금
아, 나도 화장실 가고 싶어. 위에 화장실 있을걸?
아, 그래?
여기 있다, 여기 화장실 있다.
지금 아, 시끄러워. 어, 이제 여기 안에 들어왔어요. 근데 지금 한 시간 반 기다렸는데 저희가 그렇게 뒤에 있던 것도 아니거든요.
네. 맞아요.
짜증나요.
주민? 주민? 시, 시작.
<laughs> 여러분, 방금 손 떨어뜨려.
주민? 주민?
이거 올릴 거야.
안 돼, 내 주민.
여러분,
여러분, 저도는요?
재밌냐? 재밌냐고.
올, 올릴 때, 아니, 올릴 때래, 뭐래, 미친.
시작. 주민? 주마. 주민? 주마. 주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눈이 많이 안 좋으셨죠?
지금 안 좋대요, 눈이.
지금은 좋대?
네.
여러분,
저 공단에 있는데 나 소풍 갔을 때도 그랬어. 진짜?
뭐요? 여러분, 진지하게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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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세요.
에스오에스.
여러분, 지금, 지금 너, 저희 노숙하고 있어요, 여기.
S. 다, 다 나갔네, 이제.
여기서 노숙하고 있거든요. 저희 이만 팔천 원짜리 드라켄 하나 사고 젤리나 팔천 원치나 구매하고 근데 밥도 더럽게 맛없어.
밥도 만 원짜리 사 먹고.
있어요. 밥도.
야, 솔직히 미역국을 먹을만 했는데 네가 안 좋아한 거잖아.
저는 고기를 넣어준 게 아니라 다진 고기를 넣어줬어요.
아니, 솔직히 박주민 진짜 고기 다 간 거 맞는 거 같아. 진짜 시원하다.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누르면 뽑히는 거야.
했어?
응.
뭐야?
뭐야? 뭐야? 숨 쉬는데? 어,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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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뭐야. 기분 나빠. 야, 이거 타로야, 타로! 야, 야, 지금 이거
자, 다음. 야, 나, 나부터 뽑았거든.
어? 카드 안 들어있어?
카드가 아니라 종이야.
아, 나 카드! 아, 싫어, 이런 거.
카드 너 어차피 해금 못하잖아.
어, 야, 카드인데?
카드. 당신은 펜타클 팔을 선택했습니다.
아니, 야, 지금 울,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우리 저번에. 에드워드 나온다. 솔로, 솔로라면
솔로라면?
상대의 고백의 시간을 볼만한 시대. 연인이 있다. 아, 연인.
아니, 말고!
뭐?
이거 뭐, 아니, 뭐야?
지현이 안 합니까?
네, 저 안 하고 싶어요.
아, 벽에는 이미 그가 완성한 작품지.
<laughs> 이게 뭐예요? 기분 나빠.
이 카드는 내가 가진 기술을 긍정적으로 이득을.
뭐, 좋은 거야?
좋은 거지.
아니, 지금 운세는 개썩었는데?
지금은 저거.
지금 우리 상황을 봐.
아니, 지금은 쌍 노력의 결과로 경제적인 안정과 노력을 인정받는 카드 내가 봤냐?
<laughs>
봤냐? 봤냐고.
아, 저기서 이상한 카드 나오면 안 되잖아.
진짜. 진짜 보세요.
미친놈아. 축하, 예, 축하!
진짜 보세요. 어, 야, 이렇게 봐. 이제 그림.